이제 전국구로 유명해진 고깃집인데 서땡한우라고 합니다.
네.
아, 우리 서땡한우, 충남 부여군 관북리에 위치한 이 집은요, 천구백구십칠 년 오픈해서 지역에서 유명해진 후 최근 상암점과 아, 역시 강남점을 필두로 서울에 진출했고요. 가장 큰 특징이 이 투뿔도 아니고 이 등급 한우를 오십 일에서 최장 백이십 일까지 건조 숙성한다는 점입니다.
음.
즉 dry aging에 최근 주목받고 있는 집입니다. 아, 이 dry aging.
음.
일단 뭐 지방 식당이 서울에서 또 강남점까지 낼 정도면 굉장히 성공했다는 얘기인데
그럼요.
그쵸.
어떤 집이에요, 여기가?
제일 논쟁적인 집이죠.
논쟁적.
네, 이게 호불호가 굉장히 많이 갈릴
네. 이 집에 대해서. 음.
문제적 업소.
거예요.
네, 어떤 집입니까, 홍신애 씨?
음.
왜냐하면 지금 여태까지는 소고기를 먹었던 게 대부분 생고기예요.
음.
우리가 잡자마자 먹진 않아요. 이게 딱 경직된 고기 육이니까.
음.
근데 어느 정도 숙성을 하면 그게 고기가 부드럽게 풀리잖아요. 그 상태를 우리가 맛있다 그러고 먹었었는데 지금 이 집은 뭐냐면은 그걸 넘어섰어요. 그 숙성을 어떻게 넘어섰냐면은 막 이렇게 dry aging 기법이
죄송한데 dry aging이 뭡니까?
그 건조
모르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네.
건조 숙성.
건조 숙성 방식인데요.
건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 네.
숙성. 그냥 걸어놓는 거예요.
굳이 전통을 찾자면 어디서 나오냐면 옛날 냉장고가 없었으니까 유럽에서 소를 잡아가지고 걸어놓고 그냥 놔두는 거예요.
걸어놓죠, 이렇게. 어. 어.
염장하지 않은 상태에서.
어허.
근데 그 말리는데 우리가 수분 같은 게 겉에서부터 빠지면서 안에는 더 약간 응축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dry aging을 하고 나면 고기가 시꺼멓잖아요.
음.
말리고 나면 곶감처럼.
네네네.
시꺼먼 부분을 싹 겉에를 도려내면 안에 그 약간 뿔그스름한데 약간 색깔이 진한 단단한 고기가 남아요.
어.
그 부분을 먹는 거거든요.
그게 뭐 맛의 차이가 있어요?
그러니까
엄청난 차이가 있죠.
완전 달라요, 완전.
네, 딱 들어가서 앉으면 되게 희한하게도 고기 냄새 하나 안 나고 기름 자국이 하나 없고
어.
아, 그래요?
되게 신기해요. 그리고 어디에 석션이 있는지 아무리 뒤져봐도 석션이 없어요.
되게 신기해요.
없어, 없어. 어.
왜냐하면 자기네는 고기에서 연기가 나지 않기 때문에 석션을 안 쓴다는
네.
아, 고기에서 연기가 안 난다고요?
거예요.
그냥, 그냥 위에 닥트만 하나 있어요.
dry aging을 한 게
위에. 음, 그러니까
어.
dry aging을 해서 이게 따로 기름이나 수분이 아무래도 줄어들게 되잖아요.
음.
그러니까 숯 아래로 떨어지는 그런 수분이나 기름이 없어서 연기가 나지 않습니다가 그들이 표방하는 거예요.
맛은요?
되게 기가 막힌 게 일단 고기를 굽기 시작하면 무슨 냄새가 나냐면 블루치즈 냄새가 나요.
치즈 냄새 같은 거야.
네, 이 블루치즈 냄새가 일명 발냄새 치즈라 그래서
어.
꿀있네.
네, 되게 남의 발 냄새처럼 이렇게 꾸리꾸리한 냄새가 있는데
저는 좀 힘들겠네요.
네.
네, 그런데
아니야, 아니야. 그거는 그렇게 연상돼서 그렇지
전혀 그렇지 않아요.
이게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그냥 아, 냄새가 좀 있네 하지만 굉장히 고소한 그런 냄새가 나고 고기를 구워가지고 입안에 딱 넣으면 그 냄새가 순식간에 사라지면서 보통은 일반적으로 생고기를 구우면 겉에 크러스트는 약간 바삭하고 안에 들어가면서 고기의 질감이 씹히는 느낌이 있잖아요.
어.
얘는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그냥 쑥 들어가요.
그냥 쓱 마시멜로처럼 쓱.
그럼 이렇게 이 등급 한우라고 하는 곳이 얼마 없지 않나요, 황 선생님?
그 보통 이 등급 한우는 시중에는 판매가 안 됩니다. 이 등급이라 그러면 어, 가격을 뭐 안 낮게 치고 아예 뭐 식당 같은 데서 이 등급으로 판매하면 손님들이 안 찾아요.
안, 안 오죠?
그렇다고 이 등급이 나쁜 고기는 아니잖아요.
음, 우리나라는 소를 키울 때요.
아니라는 거죠.
전부 투 플러스를 목표로 키워요.
그럴
그렇죠.
근데
서울대 보내는 것 같아, 서울대.
일소니까.
예, 다 투
되는
너무 슬프다.
플러스를 목표로 키우는데
너무 경쟁이야.
그게 돈이 되는데.
안 돼가지고
맞아.
소도 경쟁이야,
소
안
우리나라는.
키우면서 얘야 너 서울대 가야 된다.
돼가지고 음.
그래, 그래.
그 그런 식으로 키우는 거예요.
소
그런 식으로 키우는데 그걸
소도 경쟁이야.
그래 현무소야 넌 연대를 꼭
실패한 게 이 등급이라서 이 등급도
그래, 그래.
들어가야 돼.
아, 서울대 가면 안 될까?
고기를 정말 좋아하고 정말 많이 먹는
음.
음, 음, 음.
사람인데 서땡 한우에 가서는 제가 이 인분 이상을 못 먹었어요.
못 먹겠죠. 음.
아, 이 인분 이상 못 먹었다고, 홍신애 씨가?
네, 되게
너무 많이 먹는 거지.
아니 그러면 안
충격적인데요.
근데 정말
먹은 건데?
음.
입가심도 안 한 건데?
홍신애 씨랑 나랑 다른 스타일인 것 같아요. 나는 굉장히 맛있었어요.
아니 그러니까요.
근데 가격 대비로는 좀 비싸기도 해요. 그런데 먹고 난 후에는 정말 아쉬움이 없었어요. 음. 왜냐면 그 소고기가 좀 부담스러운 고기인 게 많이 먹을 수 없는 그 기름의 느끼함이 있잖아요.
느끼함.
음. 여기는 고기 자체만으로 정말 전 부담감이 없었어요. 원래 그 주 메뉴가 고기라고 한다면 고기 맛 자체가 일단 스트라이커 느낌이 있잖아요. 그리고 막 어시스트하는 다른 사이드 미,
음, 음.
표현이요.
어.
네.
그런데 이 전체 이 플레이가 정말 신기할 정도로 조화로운 거.
서땡한우의 맛은 메시다.
고기 자체는.
근데 이게 뭐 어쨌든
맞아요.
아 지금
미식가들이 모였지만 다 취향이 다르니까.
그죠?
다르죠.
이거는 틀린 게 아니라 다른 거니까요.
네.
자, 알겠습니다.
그렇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그 수요 미식회를 통해서 정말 건진 수확 중에 하나가 dry aging이고 이 식당인 것 같아요.
음.